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의 당연하게 생각지도 말고 오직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 위에 당신 자신을 내어주고자 하시는 하느님을 모시는 것만을 영광으로 다음 주에 카드랑 선물 준비해서 하겠습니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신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티 없이 깨끗하신 마리아 성신이여,
저희를
구역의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은 지지난주 연금 3만 시작기도는 단장님의 주선으로 바쳤으며 묵주기도는 영광의 신비를 묵상하였습니다. 영적 교부는 제16장 일반 행동 단원 이외의 단원 경급주 151쪽 24째 줄부터 154쪽 첫.